세영이 뭐해? 세영아, 빨래 갤 거야? 세영아, 빨래 갤 거야? 어? 세영이 뭐해? <laughs> 세영아, 거기 꽁한다. 이리 와. 세영이 이리 와. 이리 오세요. 세영아. 세영이 까꿍. 까꿍. 세영이 까꿍. 웃어봐. 이빠야. 어이구, 얼굴이 사각형이 다 되셔. 사각형 되네, 세영이. <laughs> 얼굴 살 봐. 사각형 됐어, 사각형. 얼굴 사각형 됐어, 사각형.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 세영이 이뻐. 거기 왜 가? 세영이 거기 왜 가? 아휴.